안녕하세요. 기장 땅부자입니다. 오늘은 물 맑고 공기 좋고 교통 편리한 철마에 아주 잘 가꾸어진 주말농장을 소개합니다. 이곳과 가까운 해운대구 석대동 일원에 제이 센텀시티가 조성 예정인데 곧 토지보상이 이루어집니다. 상당한 영향을 미치겠죠. 먼저 오시는 길입니다. 철마면 고촌역에서 실로암 쪽으로 오시면 주말농장이 있는데요. 단점은 실로암 공원 묘지를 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촌역에서 오면 만나는 도로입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소개할 농장의 초입입니다. 잠시 하늘에서 농장을 살펴봅니다. 지금 토지의 모양이 그려지고 있는데 이 농장 주변은 부산대학교 학술림입니다. 그리고 구거 부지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기의 실제 면적보다 약 삼십 퍼센트 더 많은 땅을 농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보면서 제 휴대폰 이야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약 이십여 년간 공일칠이라는 번호로 사용을 했는데요. 유월 이십이일에 강제로 공일공으로 번호가 변경되었습니다. 아쉬움도 많고 조금 화도 납니다. 이제는 공일공 사천오백칠십사 번에 오천백사십칠 번으로 번호가 바뀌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농자재를 보관할 수 있는 창고입니다. 농막 내부는 촬영을 안 했습니다. 등나무 아래 쉴 수 있는 의자도 놓여 있고 주변 여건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입구에는 수국도 예쁘게 피고 있네요. 한켠에는 옹기들이 가지런히 놓여 있고 안쪽으로는 산물을 이용한 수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상추와 쑥갓, 가지, 고추 등을 재배하고 있고요. 양파를 수확하고 열무를 심었네요. 만병통치약이라는 오가피입니다. 항암 효과와 남성 건강에 좋다는 블랙베리도 많이 보이네요. 한쪽에는 해독작용이 뛰어나 간기능 개선과 피로회복에 좋은 매실나무가 심어져 있고, 지형을 이용한 곳에는 이렇게 표고버섯도 재배합니다. 저도 주말 농장을 하고 있고 많은 농장을 다녀보았는데 여기처럼 잘 꾸며놓은 곳도 드물었습니다. 이 자리는 남동쪽 끝이네요. 종의 다양성도 괜찮았고 정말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물통 옆이 남서쪽 끝입니다. 약간 습한 곳에 피를 맑게 해주는 미나리를 키우고 있네요. 이곳 농장주께서는 정말 지형지물을 잘 이용해서 농사를 짓습니다. 한쪽에는 폐 건강에 좋고 만성기관지염에 효과 있는 어성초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 농장은 자연녹지 지역이고 개발제한구역, 상수도 보호구역입니다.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천오백오십사 제곱미터 사백칠십 평이죠. 매매 가격이 삼억 오천이백만 원입니다. 평당 약 칠십오만 원 정도 하네요.
실로암 공원묘지가 아닌 다른 길로 진입하면 훨씬 비싸겠죠. 보리수가 참 탐스럽습니다. 좀 전에 농장주께서 지형지물을 잘 이용했다고 했는데요. 신이 주신 식물이죠. 인삼을 키우고 있습니다. 주말 농장에서 인삼 키우는 건 처음 봤습니다. 또 하나의 특용작물인 하늘마를 키우네요. 더덕도 있고요. 자투리 공간을 이용해서 표고버섯을 상당히 많이 키우는데 건강에는 상당히 좋겠죠. 여기도 표고목입니다. 이곳은 구거부지를 활용한 곳인데요. 정말 예쁘게 꾸며 놓았습니다. 앞쪽으로는 토마토를 키우고 있고 안쪽으로는 고사리와 머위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토지를 다 살펴보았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조금의 도움이라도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환영합니다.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